드론팍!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이준입니다. 여러분 혹시 드론 보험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운전면허를 따고 자동차를 사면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듯이 드론 자격증을 따고 드론을 구입하시는 분들 중에는 드론 보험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럼 왜 드론 보험에 가입하는 걸까요? 최근 드론을 운영하는 분들이 많아진 만큼 드론 사고의 위험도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드론은 사고 발생 유형이 다양하고 추락 시 사고 위험도 큰 만큼 드론 보험 가입의 중요성이 지속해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럼 드론 비행 중 어떤 사고들이 발생했는지 실제 일어난 사례들을 알아보도록 할까요? 2019년 칠곡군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2019 어린이 행복 큰 잔치에서는 드론 한 대가 추락해 축제에 참가한 30대 A씨의 코뼈가 골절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 수 없는데요. 게다가 그 후 사고가 난 드론이 무보험 기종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었죠. 이렇게 보험을 들지 않았을 시에는 조종자 개인이 보상을 해야 하는데요. 사고가 클수록 개인이 감당해야 할 보상의 범위도 커지기 때문에 점점 더 감당하기 어려워지겠죠. 또 다른 사고 사례도 있는데요. 드론을 통해 촬영한 영상으로 수익을 내는 B씨는 영상 제작을 위한 도심 촬영 중 갑자기 날아든 조류와의 충돌로 인해 주차된 차량 위로 기체가 추락하면서 차량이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B씨는 드론 전용 보험에 가입해둔 상태였기 때문에 대물사고 차량 수리비와 개인 배상비까지 보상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사례들을 보고 나니까 드론 보험의 중요성이 더 크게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헬셀 드론 보험! 저희 회사에서도 KB손해보험과 함께 드론 전용 보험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드론 보험은 어떤 분들이 가입하시는지, 또 무조건 가입해야 하는지, 드론 보험에 가입하면 어떤 것들이 좋은지, 드론 보험에 대해 궁금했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회사에 가장 많이 오는 질문들을 몇 가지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드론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실제로 많이들 가입하시고요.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분들이 보험을 많이 가입하시나요? 영리적 목적으로 드론을 이용하시는 사업자분들이 많이 가입하십니다. 드론 보험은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건가요? 개인으로 드론을 비행하시는 분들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만 드론을 영리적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사업자분들께서는 의무적으로 가입하셔야 합니다. 개인도 드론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네, 개인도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사업자가 없으셔도 신분증만 있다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보상 내용이 어떻게 되나요? 드론 보험은 대인 및 대물 배상 책임의 보상이 가능하며 설정하신 한도액에 따라 최대 5억까지도 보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보험 기간 내 사고 횟수에 제한 없이 1사고당 보상 한도액 내에서 약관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를 제외하고 배상 책임 담보 가능합니다. 단, 기체 자체 손해는 담보되지 않습니다. 만약 기체 파손에 관련해서 보상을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DJI 제품에 한하여 별도 상품인 DJI 케어 리프레시를 가입하시면 보상이 가능합니다. 보험 배상 범위가 어떻게 되나요?
사업체 가입 시 회사에 소속된 전 직원에게 보험이 적용됩니다. 단, 회사에 소속된 직원이 아닌 타인이 비행 중 사고가 날 경우에는 보상되지 않습니다. 또한 교육용 용도로 가입 시 보장받을 수 있는 범위가 교육생까지 확대됩니다. 교육생이 교육생을 다치게 했을 경우, 강사가 교육생을 다치게 했을 경우 보상이 가능합니다. 드론을 운영하는 사업자분들이나 드론 교육원에서 이용하기 딱 알맞은 보험이죠. 드론 보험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내용 중 하나가 바로 보험료일 텐데요. 보험료는 보상 한도액, 자기 부담 금액, 기체의 자체 중량에 따라 차등 적용됩니다. 최소 30만 원 초반대부터 50만 원 초반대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 기간은 1년이며 당일 가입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가입 방법은 더보기란에 있는 보험 홈페이지 링크를 참고하시거나 아래에 적힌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드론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드론 보험이 드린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드론 생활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도 드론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드린이를 위한 드론 가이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드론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안녕!
구독!